자, 기초 영어는 이미 오래전에 구문 독해나 기초 영문법 끊어읽기 같은 라틴어 독해법이 이미 점령한 지 오래됐습니다. 제가 강의했을 때 초반부터 많은 것을 보았고요. 많은 기초가 없는, 저는 이것을 영어 미성년자들이라고 생각합니다. 판단 능력이 없는 그런 많은 기초가 없는 분들이 그들의 영어 강사 또는 영어 유튜브자 지금은 여전히 희생양이 되고 있다는 것을 저는 계속 보고 있습니다. 그런 현장에서 있었고 지금도 그런 현장을 유튜브에서 보고 있습니다. 중상급 영어 독해는 이제 이런 규칙에서 벗어나 자유롭게 의미를 보며 해석해야 됩니다. 구조를 보면서 의미를 파악하던 암호 해독하던 이런 라틴어 교육법은 이제 사라져야 되는데 아마 제 생각에는 그렇게 사라지진 않을 거예요. 그들도 먹고 사는데 필요한 부분이니까요. 계속 희생양은 생길 것이고 제가 강의하던 그 역사 속에서도 그들은 끊임없이 그렇게 강의를 해왔습니다. 자, 자유롭게 의미를 보며 해석해야 된다는 의미는 무엇이겠는가? 2023년 한양대 편입영어를 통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는 기본적으로 영어에서 주어 동사라는 기본 순서를 배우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문장에서 보면은 첫 번째, 요게 so popular was a tragedy. 요새 주어는 누굴까요? 바로 tragedy가 주어고요. 동사는 popular가 됩니다. 아, was가 popular고요. 주격 보어라고 할 수 있죠? 이게 바로 popular가 됩니다. 기본적으로 우리가 알고 있는 주어 동사의 형태를 벗어났죠. 자, 그리고 두 번째로는 우리 분명 시제 일치라고 배운 적이 있습니다. 보다시피 educated 과거 시제, 그리고 뒤에 보시면은 나머지 다 맞춰서 과거 시제를 다 씁니다. 보셨죠? 자, 그러다가 이 부분에 넘어오면은 과거 시제 will의 과거에 would로 씁니다. 이해되시죠? 근데 갑자기 현재 시제로 쓰며 또 현재 시제로 쓰며 현재 시제로 쓰고 있습니다. 그리고 나선 다시 과거 시제로 쓰고 있죠. Helped, became, were. 자, 그러면 이 문장 안에 지금 여기서부터 대략 한 지문 안에 보시면은 우리가 배웠던 기본적인 구조인 주어 동사를 벗어나서 동사 주어로 되어 있는 구조, 또 시제가 항상 일치해야 된다 생각했지만 이 문장에서 시제가 일치하지 않는 형태, 또 하나 컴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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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nd라고 우리가 많이 배웁니다. 컴마 컴마 그리고 and 끝 이렇게 배웠는데 지금 문장을 보다 보니 여기서는 컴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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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nd라고 명확히 보여주고 있으나 뒤에 부분에서는 컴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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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컴마 컴마 컴마로 끝이 납니다.
여기에서는 컴마 컴마 and였다가 또 그렇지 않은 부분이 생기는 이런 것을 또 어떻게 이 문장 안에서 계속 보여주고 있는 것인가? 또 하나는 지금 보았듯이 컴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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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nd도 있지만 보다시피 arrogance란 단어 뒤에 컴마 쓰고 컴마 안 쓰고 붙여서 쓰는 경우도 있죠. 물론 이것을 문법적으로 다 설명할 수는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말하고 싶은 내용은 무엇일까요? 자, 우리가 standard가 있다고 생각을 하잖아요. 물론 존재합니다. Standard가 있고 이 standard에서 벗어나는 걸 우리가 예외라고 해요. 근데 지금 보고 있는 이 지문은 예외가 벌써 여러 개 나온 거 볼 수 있죠. 그럼 예외가 우리가 알고 있는 부분에서 30%, 20%라면 이건 예외인가요? 아니면 주류인가요? 우리가 생각했던 예외라는 건 한 1% 정도 내외가 돼야 예외가 되는데 지금 보았던 문장에 시제 일치도 안 됐고요. 두 번째로 컴마 컴마 and도 아니었으며 주어 동사 위치가 바뀌어서 동사 주어로 나가는 경우도 보았어요. 결국 예외가 많다는 얘기는 이게 standard인가라는 거에 대한 우리가 생각하게 볼 만한 그 여지가 있는 거죠. 이게 맞나라는 것을요. 자, 우리 이렇게 뭔가 기준이 있는 것 같고 기준에서 벗어나는 걸 예외로 가지만 예외가 많아진다면 그게 예외가 아닌 거죠. 자, 같이 문장 해석해 보면서 어떤 거였는지 우리가 해석을 한번 해보면서 생각해 보도록 하죠. 자, 먼저 so popular부터 해석을 해볼게요. So popular was tragedy. 그렇게 비극은 인기가 있었다. 과거니까 당연히. That in the 5th century BCE alone, 5세기, 기원전 5세기만 해도 over thousand tragedies were produced in Athens. 수천 개가 넘는 비극들이 아테네에서 생산되었다. 제작되었다. As storytellers and as political philosophers, the tragedians educated theater audience in issues of morality, politics, philosophy, and the arts. 스토리텔러로서 또는 정치의 철학자로서 그러한 비극 작가들은 극장의 청중을 교육을 시켰답니다. 당연히 과거니까. 이슈, 어떤 이슈로? Morality, 도덕성, 정치, 철학, 그리고 예술의 이슈로서 가르쳤습니다. They structured, 과거니까 이거 했죠? 과거형. Structured their plots around the conflict over the law and nature, moral and divine, male and female, family and the state, the inside, outside.
Partly in order to expose the argumentative nature of democracy. 자, 그들은 그들의 줄거리를 구성했어요. 갈등으로. 첫 번째, 법과 자연. 두 번째, 죽는 것과 신성. 인간과 신이겠죠. 남성과 여성, 가족과 국가, 안과 밖. 끝. 컴마 컴마 and가 없는 거 보이시죠? 부분적으로는 그 목적은 expose the argumentative, 논쟁을 좋아하는 논쟁적 그러한 민주주의의 성향을 보여주면서 노출시키기 위해서 이런 것들을 구성을 했다. By depicting outbreak resolution of such conflict. 자, 그와 같은 발발과 해결, 그와 같은 갈등의 해결을 묘사함으로써 tragedian은 would teach the audience, 그들의 청중에게 아마도 가르치려고 한 거였겠죠. 미래 과거 영어 쓰고 있죠. 과거니까. 바로 그것은 인생은 ephemeral, ephemeral, ephemeral 뭘까? ephemeral, ephemeral, 짧다는 거야. 인생은 짧다. 물론 이것을 문법적으로 설명할 수는 있어요. 당연히. 인생이 짧다는 건 그때만 짧고 지금은 길다는 얘기는 아니거든요. 시대를 초월하고 있죠. 그러면 시간을 일치시키지 않아요. 그냥 현재습니다. How knowledge of that in turn. 그리고 그것을 안다는 것은, 다시 말해 인생이 짧다는 것, ephemeral 하다는 것을 안다는 것은 결국 certainty, 확실하고 immortality, mortality, 불멸의 것을 찾게끔 하죠. 자, 그것을 안다는 것은 어떻게 그러한 불멸의 것을 찾게 하는가? 그것은 항상 인간이 과거만 그런 게 아니라 지금도 그러한 불멸의 짧다는 것을 안다는 것은 뭔가를 찾게 하죠. 변함없이. 그래서 현재요. 그래서 불확실하지 않은 확실하고 뭔가 immortality, 불멸의 것을 찾게 하고 그것은 종종 induce, 뭐를 초래합니까? arrogance, 거만함과 갈등과 몰락을 유도하게 된다. 이것은 변함없는 특징. 그래서 현재형.
Tragedy, 비극이란 것은 help to check the forces. 체크해줍니다. 뭐를? 그 힘들을. Unleashed when Athens first became democracy. 비극이란 게 어떤 힘들을 체크해준다, 점검해준다고요? 과거니까 뭐겠죠? leash 하면은 가죽끈, un이니까 가죽끈을 풀어준 거죠. 바로 촉발되는, 가죽끈이 풀리듯이 촉발되는 힘들. 아테네가 처음으로 민주주의가 되었을 때 그러한 힘들을 체크하는 데 도움을 줬다라는 얘기예요. 물론 이렇게 설명함으로써 여러분들은 현재형과 과거형의 차이를 분명 알 수는 있어요. 그러나 이것은 설명할 필요가 없는 거예요. 상식이죠. 인생이 짧다는 게 로마 시대는 짧았고 지금은 짧지 않습니까? 과거 시제를 썼다면 그 당시에는 인생이 짧았다가 되는 거잖아요. 너무나 상식적인 이야기예요. 인간은 기본적으로 인생이 짧다를 아는 순간 영원 불멸의 방법을 항상 찾아왔거든요. 그때만 그러고 지금 그렇지 않다는 그런 거는 말이 안 되고, 그런 것들이 항상 우리에게 거만함과 오만과 갈등과 몰락을 초래했거든요. 빈번하게 그래 왔어요. 그렇다면 우리가 그것을 과거를 쓸 수 있겠습니까? 다시 말하면 우리가 알고 있는 문법이라는 게 사실은 상식이라는 얘기죠. 상식적인 이야기를 뭔가 있는 것처럼, 규칙이 있는 것처럼, law, 법이란 것은 규칙이잖아요. 규칙은 누구나 그렇게 해야 된다라고 한 게 아니라 자연스럽지 못하더라도 인간이 만든 거예요. 근데 언어는 인간이 만든 게 아니라 그냥 물 흐르듯이, 물이 거꾸로 흐르진 않잖아요. 그것을 물 흐르듯이 만드는 게 문법이 아니라 사실은 글이에요. 근데 문법이란 것은 뭔가 억지로 우리가 따라야 될 것 같은 느낌을 주니까 문제인 거죠. 그렇게 가르치면 안 되는 거죠. 언제라도 주어 동사가 동사 주어로 바뀔 수 있다는 것을, 언제라도 주어 동사 목적어가 목적어 주어 동사로 쓸 수 있다는 것을, 항상 그런 것은 열려 있어야 돼요. 근데 우리는 문법을 규칙으로 배우고 이 규칙이 완벽하고 거기서 나오는 건 다 예외고 이단으로 보는 경향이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예외가 나가면 그건 또 따로 배워야 되는 거예요. 아니죠. 예외는 항상 여러분 옆에 존재합니다. 여러분 옆에 가방 끌고 갈 때, 가방 안에 여러 가지 물건이 있을 때 우린 그것을 예외로 처리하지 않죠. 우리 함께 가는 겁니다. 가방은. 이게 가방들이에요, 다.
예, 예외가 아닙니다. 그들은 여러분들과 함께하는 것들이에요. 착각하지 마세요. 근데 여러분들에게 이런 규칙을 가르쳐주면서 뭔가 자유롭지 못하고 속박된 느낌을 주는 이런 강의들이 많아요. 실제는 주어 동사, no, 동사 주어, 보어가 앞으로, yes. 목적어도 앞으로 갈 수 있냐, 주어 앞으로, yes. 다 가능합니다. 그럼 이것도 가능할까요? 목적어, 주어 동사도 가능합니까? 네, 가능합니다. 많이들 씁니다. 실제로 문장에서. 자, 그러면서 우리가 이제부터는 여러분의 중상급의 영어 독해는 어떤 경우에도 규칙에 어긋나지 규칙에서 벗어나서 자유롭게 의미를 보며 해석하세요. 그건 상식이니까요. 기초영어는 이미 오래전에 우리들에게서 라틴어 교육법으로 그걸 지키지 않으면 큰일 날 것 같은 이미 점령했고, 제가 강의한 지 꽤 오래됐거든요. 그 수많은 기간 동안 옆에 있는 강사들이 영어 못하는 아이들을 그런 식으로 오랫동안 가르치고 그들은 그러다가 포기하는 것을 많이 봤거든요. 영어의 진정한 맛을 한 번도 보지 못하고 그들은 끝나는 거예요. 자신들이 속고 있다는 것을 모르죠. 왜? 미성년자니까. 영어의 미성년자라는 거죠. 나이가 들어도 기초가 없는 분들은 미성년자가 될 수밖에 없어요. 그들은 계속 쉬운 것만 찾다 보니까 계속 판단력이 없죠. I'm a boy에서 벗어나지 못하니 I'm a boy가 해석이 쉽게 되면 그게 정답이라 생각하고 그 안에서 못 벗어나는 거거든요. 누군가가 나타나서 여러분들에게 규칙을 말해주면 그들은 여러분들에게 명확하게 보여주니까 그게 진실일 것 같죠. 그건 멸망이에요. 아까 보여줬던 이것을 마지막으로 끝을 낼게요. 바로 이 부분을 잘 기억해 두세요. 인생은 짧다. 인생은 짧다. 영어에는 규칙이 있는 듯 없다. 전 그렇게 바꿀게요. 그런데 인생은 짧으니까 그것을 규칙이 없다는 것을 안다는 것이 여러분들에게 확실하고 불멸, 변하지 않는 거, 불멸의 것을 찾게 하죠. 인간의 속성입니다. 이것은 속성이에요. 그럼 그것은 결국 뭐로 갈까요? 갈등과 몰락으로 떨어진다. 너무 명확하게 보여주는 장면인데요. 인간은 어떻다고요? 다시 한번. 영어라는 것은 인간이 만든 거예요. 인간이 태어나면서 갖게 되는 겁니다. 그것은 ephemeral, 굉장히 불규칙적이고 짧아요. 그 불규칙적인 것은 결국 인간에게로 하여금 뭔가 확실하고 불멸에 변하지 않는 것을 찾게끔 하지만 그것은 종종 뭘 유발합니까? 거만함과 특히 문법 가르치는 강사들이 거만해요. 거만하고 갈등과 결국에 몰락을 가져오게 됩니다. 벗어나셔야 돼요. 인간의 본능은 이렇습니다.